잘 먹고 있어.
네, 그래.
이거 한번 만져봐도 돼요?
만져봐요.
<laughs> 어.
씻었어?
아유, 이뻐라.
<laughs>
음. 또. 응. 맨날 입을 뚫어요, 이런다. <laughs>
에이, 웃었다.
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야.
<laughs> 괜히 됐다. 응?
응?
지금 모유 먹는 거예요?
우유요?
모유요.
모유.
모유요? 갖다 주신 건 먹여요.
음.
두 개 지금 가져오셨어요.
네, 두 개 또 가져요.
지금은 우유 먹었으니까 다음번에 줄 거예요.
어휴, 어휴, 어휴. 잘 있어.
네, 그래.
아. <laughs>
음.
눈은 절대 안 떠. <laughs> 입만 벌려.
아까 땄었는데. 울고 막 그럴 때.
입만 벌려. 어? 눈 뜨게?
아유, 배고프지. 아까 땄었는데.
아이고, 하품하네.
응.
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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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졸린가 보다.
음.
더 잔다, 더 잔다. 어휴, 어휴. <laughs> 잘했어?
네. 갈게요.
예.
네, 가.